자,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삼성 SDI하고 후성 주가 전망을 도와드릴 건데요. 제가 영상에서 꾸준히 추천주를 드리고 있죠. 특별히 세림비엔지 같은 경우 최근에 추천을 드렸었고 굉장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추천드린 이후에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 액트로도 18일에 액트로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쵸? 18일에 액트로 말씀드리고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사실 뭐 저도 <clears throat> 100%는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제 부방 같은 경우는 3년 연속 적자 기업이다. 1분기가 호전됐지만 최근에 힘이 발생했지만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겠다 했는데, 부방은 이제 손실로 처리하시는 게 맞죠. 만약에 들어가신 분들은 확실히 적자 연속이 누적된 회사는 차트가 아무리 이뻐도 변동성이 큽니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 삼성 SDI하고 후성 주가 전망을 하기 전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사실 때 지금 겁이 나면요, 나중에 올라간다고 해서 그때 산다고 뭐가 더 결과가 좋아진다, 그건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계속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최근 분기 실적하고, 그리고 향후의 실적 전망, 그리고 두 번째는 차트, 예. 실적 플러스 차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보실 때 반드시 보셔야 될 거는 현재 가치 이거는 이제 제가 여기다 써드릴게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돈을 벌려면은 여기서 A급의 실적 성장주랑 B급의 급등주를 하셔야 된다. B급의 급등주의 사례가 액트로 18일, 그리고 5월 26일에는 신성 ENG OCI. <clears throat> 그러니까 B급의 급등주는 신성 ENG고 A급의 실적 성장주가 OCI인 건데, 5월 26일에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5월 26일 이후에도 OCI 같은 경우도, 그쵸, 보시면은 우리 회원분들은 여기서 1차적으로 샀다는 거죠. 유튜브 구독자님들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다 좋은 성과 나셨을 거예요. 5월 26일, 그쵸? 신성 ENG 급등, 그쵸? 그래서 뭐가 정답이단 없지만 분명한 거는 두 가지를 잘 엮으셔야 된다. 반드시 수익만 난다, 이건 아니에요. 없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현대건설기계하고 이녹스 제가 이틀 연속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여러분들 잘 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중소형 급등주 수익 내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 분명한 거는 우리가 삼성 SDI하고 후성은 실적주기 때문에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에 대한 정확한 판단 분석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제가 어제 그제 분명히 현대건설기계 이녹스 저희 회원분들 샀다 말씀드렸는데, 현대건설 6월 8일입니다. 6월 8일이에요. 어제예요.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 이녹스 26,900원에 1차 매수를 하시고 26,300원에 2차 매수를 하시라고 했고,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전일, 그러니까 6월 7일에 이미 44,200원에 1차 매수 완료했다. 그리고 43,500원에 2차 매수를 하셔라. 6월 8일 전일입니다.
그러니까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도 어제 분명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매수하라고 했는데 44,200원 여기서 1차 매수했고 43,500원 2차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46,000원까지 갔으니 수익 구간에 도달한 거죠. 그렇죠? 이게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었고, 매수가는 여러분들에게도 대충 좀 공유를 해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오늘로 보면 피코그램 같은 경우 급등하는데, 피코그램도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현대건설기계, 한컴 라이프케어, 그쵸? 피코그램 이런 것들이 관련주로 엮여 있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만 이제 저는 한컴 라이프케어는 적자 회사이기 때문에 직접적 추천 드리지 않지만 이런 라인에서 한번 사면은 한번 수익을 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교육을 시켜드려요. 근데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도 그쵸? 오늘 보시면은 중소형 급등주를 어떻게 사는지 좋을까. 그러니까 나인테크도 어제 6월 8일에 쇼단타로 4,120원에 1차 매수하라고 했는데, 나인테크 어제 6월 8일 여기 4,120원 여기서 보시면은 8시 37분에 매수하라고 했단 말이죠. 근데 매수했는데 하자마자 4,740. 여기서 또 눈치가 어설프게 빠른 분들은 아, 겨우 99명 많네. 회원이 별로 없나 보다. 아니요. 지금 텔레는 4개의 방으로 다 똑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운영관리상 150명 내외로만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말씀 이렇게 해드려요. 그래서 사실 4개 방에 지금 500명의 VIP 회원들이 계세요. 그래서 나인테크 같은 경우 4,120원에 사자마자 41만원만 사셔도 47만원 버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오늘 빨리 이벤트 좀 열어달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저희 회원분들 지금 또 30만원 벌었다, 뭐 엄청 벌었다 하시는데, 여기서 보시면 90일에 44만원, 180일에 77만원, 240일에 99만원, 010-7517-9272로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문자로 성함 남겨주시고 이 파격 이벤트 시작합니다. 여태까지 230종목, 유튜브에서 230종목 들어서 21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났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것들 뭐 손실로 처리한다고 해도 제가 훨씬 수익 90, 승률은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90%라고 보시면 되겠죠. 유튜브에서 여태까지 그렇게 드렸으니까. 여기서 보시면 현대건설기계 30만원 버셨죠. 오늘 하루 동안 57만원 버셨죠. 오늘 하루 동안 30만원 버시고, 현대건설기계로 7만원 버시고, 현대건설기계 한 2에서 3% 수익 구간. 오전 하루 일당 나왔어요. 87,000원 벌었습니다. 오늘 현대건설기계 뭐 75,000원 벌었습니다. 콘텐츠 중앙도 벌었어요. 나인테크 10% 벌었어요. 이지바이오 손실, 그쵸? 손실 난 것까지 다 보여드린다. 근데 이제 TLB 같은 경우는 12만원 버셨다. 그쵸? 여기서 보시면 오늘 하루 동안 57만원 벌었습니다. 이녹스 23만원 벌었습니다. 이녹스 유튜브에 추천드렸었죠. 이런 식으로 거의 매일 꾸준하게 성과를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원분들께서 불특정 다수가 거의 매일 또 매주 한 주에 250만원 뭐 이런 식으로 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강남선비 유튜브 꾸준히 보신 분들은 많이 성과를 내셨을 거예요. 왜냐면 여태까지 230 종목을 유튜브와 영상 안에서 드렸고, 영상 안에서 추천주를 대놓고 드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이제 사기에 가까울 수 있다 얘기를 드렸어요. 왜냐면 추천주로서 검증을 시켜드려야 되는 거지, 뭐 어디 가입해라, 어디 연락해라, 무료로 연락해라 이런 거 다 죄송한데 사기예요. 왜냐? 추천주를 일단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저희 회원분들 500명 이상 있으신데 이 500명 분들이 대략적으로는 평균적으로 유튜브에서 2개에서 10개 종목의 수익을 내고 유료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2개, 오히려 유료 2개로 가입 2개를 수익 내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더 훌륭하세요. 왜냐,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유튜브에서 레몽레인 같은 거 제가 추천주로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여기서 그때 당시에 제가 16,000원 지지하면 이거 급등할 것이다 말씀드렸는데, 이건 저희 유료 회원분들은 다 수익이 나는데 유튜브에 있는 분들은 수익이 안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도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중소형 급등주로 어떻게 픽을 하느냐, 시세 분출이 일단 첫 번째 조건입니다. 시세 분출이 이루어져야 되고 상승률을 중요하게 봅니다. 이거는 이제 빅데이터이기 때문에 기반이기 때문에 자세한 얘기는 드릴 수 없지만 거래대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세림 BNG 유튜브에서 분명히 5월 30일에 여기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만 해도 이때 거래대금이 얼마 터졌냐, 570억이 터졌고, 그죠? 상승률이 꽤 나왔어요. 이때 당시에 제가 뭐라고 했냐, 이렇게 올라가는 이 포인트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때 하잉크 코리아 제가 VIP 회원들에게 여기서 추천드려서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조금 버는 것 같지만 이때 수익률이 총 40% 가까이 나왔어요. 예, 최종적으로 이게 몇천 프로, 여기서 보면 거의 1000% 가까이 수익이 나와서 그렇지 실제로는 40% 수익을 내드리고 나왔습니다. 아쉽지가 않아. 왜냐면요, 레몽레인도 당시에 이때 똑같은 패턴이다 해서 여기서 추천드리고 이거 사자마자 수익. 자, 하나 더 말씀드리죠. 에브리봇은 유튜브에서도 추천드렸습니다. 똑같은 패턴이에요. 지금 다 똑같은 패턴입니다. 예, 똑같은 패턴이에요. 그래서 세림 BNG를 유튜브에서 제가 공유시켜 드린 거예요. 자, 삼성 SDI하고 후성은 좋습니다. 제가 분명히 삼성 SDI 사라고 했고, 삼성 SDI 같은 경우는 2025년에 본격적으로 전기차 부분의 매출이 커질 겁니다. 기대치가 그래요. 근데 이제 기대치가 그렇기 때문에 잘못될 수도 있다. 그래서 뭐 시티그룹인가요? 거기서 외국계 매도 의견이 나왔는데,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참고적인 겁니다. LX세미콘도 당시에 이때 피크아웃이 우려된다. 외국계에서 매도 의견이 나와서 이거는 더 떨어진다. 여기까지 더 떨어진다 했는데 실제로 외국계 매도 의견이 틀렸고 떨어지지 않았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삼성 SDI도 국내 증권사에서는 다 80만원, 70만원은 최소 갈 것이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못 가더라도 저는 사실 70만원을 목표가로 잡기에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다만 손절 라인은 뭐 48만원을 잡아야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산다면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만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실 때 어떤 이제 불변의 진리는 뭐냐? 현재 가치 이거를 한 40 정도로 보세요. 40으로 보시고, 그리고 미래 가치를 60으로 보세요. 미래 가치를 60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삼성 SDI의 현재 가치는 PER가 20배가 안 되는 2차전지 관련주로서 1분기 실적이 나왔고, CATL 그 중국의 회사가 그렇게 큰 회사도 지금 1분기 때 어닝 쇼크를 먹었는데 삼성 SDI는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습니다. 미세하지만 후성은 어마어마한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어요. 반도체 부분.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2차전지 쪽도 2차전지만 하는 회사들은 솔직히 말하면 당장 실적은 안 좋아요. 그렇죠? 그런 회사들도 좋지만 저는 반도체하고 함께 엮어 있는 회사, 그러니까 사실 삼성 SDI는 전자재료하고 같이 매출이 나기 때문에 이 삼성 SDI는 제가 현재 가치 40, 미래 가치 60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이유는 뭐냐? 현재 가치 기준으로는 지금 그 많은 회사들 중에 2차전지 관련주들 중에 돈을 못 버는 회사가 많은데, 좀 후성, L&F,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그쵸? KC는 뭐 전력용 반도체이기 때문에 뭐 이거 다 반도체 소부장이에요. 근데 반도체 소부장이 이렇게 많고, 그런데 2차전지 소재 중에서 삼성 SDI, 그 저기 좀 보면 천보, 뭐 밑으로 더 내려가면 더 있겠죠. 그쵸? 더 있는데 지금 대다수의 회사는 그쵸? 반도체 소부장이고, 그쵸? 후성, L&F, 그리고 뭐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양극재 쪽이 좋다는 거예요. 양극재 쪽이 좋은데 양극재 쪽이 이미 다 올라가는데 거기서 뭐 어떻게 잡을 수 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천보 이런 것들 기술력이 굉장히 훌륭하다. 조금 위기감이 있으면서 천보가 내렸는데 중국발 리스크가 있으면서 좀 내렸는데 여기서 사실 더 내린다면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박스권에서 이만큼에서 이제 지지점을 찾으려는 건 사실이고, 다만 이거는 기술적으로는 이렇게 내리기 때문에 한번 겁은 줄 수 있어요. 원래 기술적으로 이렇게 내리는 게 조금 한번 겁을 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카카오 게임즈도 우리 회원분들 다 매도를 했다고 얘기했죠. 그게 뭐냐면 이날 매도를 하라고 했어요. 여기서 기술적으로 이렇게 되면 한번 겁을 준단 말이에요. 이런 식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삼성 SDI도 제가 뭐라고 했죠? 분명히 뭐라고 했어요. 이때 당시에 여기서 음봉이 크게 나올 수 있다. 이때 당시에 얘기했던 거예요. 이거 결과론적으로 얘기 드리는 게 아니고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 다 아시잖아요. 제가 이때 당시에 뭐라고 했냐면 다만 여기서 지금 고점을 높이지 못했기 때문에 음봉이 한번 나오면서 이만큼의 박스권도 밑으로 내릴 수 있다. 여기서 겁을 줄 수 있다. 이때 저희 회원분들 여기서 사고 있다. 그리고 더 살 것이다. 그리고 손절 라인은 뭐 이런 라인 잡을 것이다. 48만 잡을 것이다. 이렇게 정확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손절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더 큰, 그쵸? 손실을 만약에 손절해도 상관없어. 왜냐? 우리 회원분들은 이녹스로 수익 내고, 오늘 같은 경우 현대건설기계 이녹스 수익 내고, 나인테크, 그쵸?
나인테크 1차 매수되고 바로 급등 나왔다는 거죠. 오늘 같은 경우는 실적 우량한 단기 추천주로 제가 후성하고 TLB를 말씀 많이 드렸죠. TLB 같은 경우도 저희 회원분들 오늘 42,000원에 1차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근데 바로 매수하자마자 3% 수익 구간. 이거는 이제 앞으로 못 살 수도 있어요. 예, 못 살 수. 그러니까 유료 회원으로 가입하라는 얘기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유료 이거 뭐 얼마니까 여러분 유료 들어가세요. 그렇게만 얘기합니까? 여태까지 230종목 이상 유튜브에서 추천드려서 우리 회원분들처럼 여러분들도 맛보기로 좀 수익을 내보셔라. 우리 회원분들 이렇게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시장이 안 좋았는데도 2,400만 원 버셨다. 우리 회원분들 5월달에 800만 원 버셨다. 우리 회원분들 5월달에 600만 원 버셨다. 매일매일 매일 이런 식으로 수익이 꾸준히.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100종목을 추천드리면 100종목 다 수익이 나진 않아요. 그 중에 한 10종목은 손실이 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손실 난 것도 인증을 다 띄워드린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이지바이오 뭐 손실이다. 그러면 뭐예요? 나인테크 10% 먹고 TLB도 수익 나고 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는 거죠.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난다 난다 잘 난다. 수익 잘 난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 이벤트는 선작수 5명만 뽑을 계획이에요. 그래서 오늘하고 내일, 그러니까 사실은 이번 주에 이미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벤트는 조금 적게 뽑을 예정이고, 근데 이제 늦어도 토요일 안에는 가입 완료될 가능성이 있으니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싶으시다면은 이 이벤트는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니까 010-7517-9272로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문자로 성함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그 유튜브에서 유명한 뭐 증권방송 이런 데 보시면서 뭐 주식 더 떨어질 거다, 시장 더 떨어질 거다, 시장 더 떨어질 거다 생각하다 현대건설기계 수익 못 내고 이녹스 수익 못 내고, 그렇죠? TLB 수익 못 내요. 예. 시장 더 떨어질 거 계산하다가 수익 못 냅니다. 원래 세상은 긍정론자들이 이기는 겁니다. 예. 현실적으로 너무 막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보다 어떻게 보면 부동산도 꼭대기에 잡았던 사람들이 뭐 급락 맞았다가도 다 회복하는 거예요. 항상 부동산도 바닥일 때 더 떨어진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지금도 시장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매크로의 위험이 있긴 하지만 여기서 3,300에서 이만큼 떨어졌으면은 여기서 더 떨어질 하더라도 바닥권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로나로 대비하면은 코로나 이때도 사실은 이때 거의 엄청나게 안 좋았어요. 이때 2018년부터 이때 계속 안 좋았는데 여기다 엄청 떨어질 거를 걱정해가지고, 그쵸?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보다 여기서 계속 주식을 하던 사람은 여기서 DB하이텍하고 강남선비의 유료 회원분들이 DB하이텍 에코프로비엠이다 이런 것들 하나멀티리얼이다 이런 거 잔뜩 사가지고 엄청 큰 수익이 난다는 거죠. 지금도 엄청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포인트에 있는 건 사실이에요. 왜냐?
경기 침체를 우려하면서 경기 침체가 될 확률이 높은 건 사실이지만 그게 이제 확률적으로는 지금 30% 내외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갑자기 푸틴이 무슨 문제가 생겨서 건강악재로 뭐 전쟁이 갑자기 중단돼. 그러면 여러분들 주식 늦게 사면은 그만큼 손실입니다. 그렇죠? 기회비용 날리는 거예요. 근데 전쟁이 더 악화돼가지고 인플레이션 계속 오면 어떡하냐? 그래도 여러분들 유료 가입하셔가지고 어떻게 돈을 버는지를 계속 공부하셔야 돼요. 제가 1호원 같은 거 갑자기 클릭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게 이제 중소형 테마주로서, 그러니까 방금도 눈치 빠른 분들은 뭐 아실 거예요. 성도 ENG 같은 경우 지금 이제 하락할 만큼 하락해가지고 6,350원, 6,200원, 6,100원 뭐 이런 라인에서 지지하고 반등을 줄 가능성이 높은 패턴인데 이것도 박스권을 돌파했고, 그렇죠? 삼성에서 뭐 로봇 그 투자한다는 것 때문에 조금 부각이 됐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러니까 힘이 세게 생긴 애들이 거래대금이 좀 세게 생겨야 돼요. 그렇죠? 1호원 같은 경우도 오늘 1,000억이 터졌습니다. 중소형주입니다. 테마주입니다. 뭐 애플 관련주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 실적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2018년부터 2021년까지 평균 13억, 10억, 18억 하다가 28억까지 매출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어요. 그냥 483억에서 562억까지 어떻게 늘어난 겁니까? 그렇죠? 어떻게 늘어난 거예요? 20% 늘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크게 늘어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크게 늘어난 거 기준으로는 사실 뭐 TLB 같은 거 사야겠죠. 제가 TLB는 너무 많이 말씀드렸어요. 여기서부터 이 봉에서 여기서 이 박스권을 이렇게 유지하면서 여기서 이런 차트 형태로만 제가 몇 개를 찾아드릴 수 있어요. HK이노엔 같은 경우 제가 그때 당시에 여기서 42,000원, 43,000원 뭐 이런 날 41,000원 사기 시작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똑같은 패턴. 자, 지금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박스권을 돌파한 기준으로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유료 가입을 하셔야 어떻게 돈을 버는지 이런 거를 공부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이제 유니테크노에 대해서 공부를 잠깐 빨리 하고 넘어가면, 유니테크노 같은 경우는 연평균 성장률이 20%였습니다. 2010년부터 2020년까지. 근데 이제 전기차량 매출이 49%가 25년까지 비중을 차지하면서 매출이 더 급증할 가능성이 있다. 이거에 대해서 국내 전기차 구매 희망 시기를, 그쵸? 향후에, 그쵸? 1, 3년 안에, 그 3, 5년 안에 뭐 이런 식으로 급증할 가능성이 있다. 그쵸? 유니테크노의 지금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유니테크노는 소형주지만 전기차 유니테스트 말고, 유니테스트도 뭐 태양광 관련주로 나쁜 회사는 아닌데 반도체 소부장인데, 유니테크노 이제 얘기를 드리면 유니테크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실적이, 그쵸? 70억씩은 꾸준히 하고 있다. 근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실적이 엄청 증가는 아니지만 유니테크노도 보면 박스권을 돌파했고 여기서 보시면은 9,300원, 9,200원 뭐 이런 라인, 그쵸?
그래, 그렇죠? 9,200, 9,300원, 9,100원, 8,900원 뭐 이런 라인에서 지지한다면 또 반등을 좀 시원하게 줄 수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볍고 빨리 알려드렸습니다. 뭐 아난티까지 좀 얘기하고 싶은데 영상 길어지면 좀 곤란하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실 때 보면은 결국에는 중소형 급등주는 시세가 분출한 것 중에 거래대금이 나오고 다음날 또는 4거래일 이후에 추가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실적 호전주, 그러니까 추가 상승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사는 건 그거 늦어요. 예를 들면 성도 ENG 같은 경우로 예를 들게요. 성도 ENG 같은 경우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짧게 수익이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리스크가 너무 커. 항상 눌림목에서만 사야 돼요. 눌림목에서만. 그렇죠? 액트로로 예를 들면 액트로 여기 박스 여기 돌파하니까 이때 사가지고 초단타로 버는 거 너무 커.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에서 여기서 추천드렸고 저희 회원분들에게도 여기서 추천드리고 여기서 추천드려서 또 수익이 나드렸어요. 그러니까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자꾸만 먹고 싶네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는 거죠. 자, 자꾸만 가입하고 싶은 강남선비 유료 회원으로 오늘 한번 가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5명이고 이번 주 너무 많은 분들이 가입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010-7517-9272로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하루에 4,800원, 하루에 4,200원, 4,100원이면요 엄청 싼 거죠. 왜냐? 하루에 이런 식으로 막 50만원, 뭐 30만원, 현대건설기계 30만원 막 이런 식으로 버니까. 이거는 유튜브에서 계속 말씀드렸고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 이제 메모는 해놔야겠죠. 6월 9일은 뭐라고 말씀드렸냐? 6월 9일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유니테크노 1호온 이렇게 현대건설기계 이녹스 수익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회원분들은 이런 식으로 6월 8일부터 사서 수익 나고 나인테크는 어제 초단타로 4120원 사줘봐서 수익이 급등했네요. 감사합니다.